경기도 광주 신현동에서 전원주택 기준 초입에 자리잡아 자차로 분당 판교와 수지 죽전을 십오 분에서 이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한 건축 연면적만 무려 백십팔 평이나 확보한 전원주택 현장을 다녀와 봤습니다. 면적은 대지가 백이십사 평, 건축 연면적은 백십팔 평인데요. 실내로 사용하는 면적은 백 평이고 지하 주차장이 열여덟 평입니다. 분양가는 십칠억 삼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분양가의 오십 퍼센트 약 구억 원이 필요합니다. 제반사항도 완벽한데요. 도시가스, 상하수도 인입, 오폐수 직관을 사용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삼 개층 구조로 지어졌고 지층에는 주차 두 대와 전실, 멀티룸, 이 멀티룸 안에는 주방, 욕실, 발코니, 창고가 있습니다. 일 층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 안방, 욕실, 마당, 그리고 이 층에도 안방이 하나 더 있고 거실과 주방, 방 하나, 욕실, 테라스, 세탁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세대 분리가 가능한 집입니다. 도보 삼 분에서 오 분만 걸어 나가시면 마트, 편의점, 음식점, 행정복지센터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학교는 광명초가 일 점 오 킬로미터, 신현중이 일 점 팔 킬로미터, 고등학교는 분당으로 배정을 받다 보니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버스는 도보 오 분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끝!